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그 일본과자 중에서 우마이봉이라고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되게 맛있게 먹고 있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우마이봉에서 이게 무슨 치즈 맛인데요. 한번 치즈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마이봉, 예, 치즈 맛.
먹어봤는데.
치즈 맛의 그 느끼함이 전혀 없더라고요. 두 번째는 옥수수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れは韓国のコーンチーズですね. 어우, 너무 옥수수 너무 맛있네요. 되게 고소한 맛이 아주 일품인데요. 다음으로는 이게 명란젓 맛이라고 하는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명란젓 맛입니다. 명란젓 맛이라서 살짝 긴장했는데 고소하고 되게 맛이 짭조름하니 괜찮은데요. 근데 역시 좀 짜긴 짜네요. 그리고 이게 지금 무슨 맛인지 이거는 거의 일본어로 지금 적혀 있어가지고 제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한번 이 맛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초콜릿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마이봉 초콜릿입니다. 역시 너무 역시 초콜릿이라서 정말 맛있네요. 근데 이 우마이봉은 특징이 초콜릿과 일반 과자의 맛의 크기가 거의 한 절반의 수준이라는 거, 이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일본과자 그 우마이봉의 맛 체험하고 느낀 그런 포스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마이봉 과자 개봉기였고요. 다음에 또 더 맛있는 거를 들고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 사요나라!